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이제 <laughs> 저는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돌아오고 있습니까? 명절은 잘 쉬고 계십니까? 잘 지냈습니까? 네, 잘 지내고 있는 중이죠. 야, 러블리 로즈가 <laughs> 예, 파란색이 아니고 핑크핑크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너무 짱짱하고 이쁘죠? 예, 이렇게 짱짱하고 이쁠 때 요때가 정말 크기도 좋고, 예, 애도 무겁고 좋습니다. 러블리 로즈 이렇게 삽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샤인 만다라입니다. 아이, 이름 어렵다. 샤인 만다라입니다. 또롱또롱 하고요. 7.5분에 식재되어 있는 자연군생아입니다. 이 아이는 큰 언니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분갈이를 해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리를 잡아 가지고 잘 있는데 색감이 참 이쁘죠. 물 더 들 겁니다. 쭉 더 들 거고요. 이쁘게 들지요. <laughs> 예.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애들이 짱짱합니다. 예, 제가 여기서 뭐 뻥튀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여기서 충분히 짱짱하게 해서 물 한번 주면 뻥 튀겨지거든요. 키워 보시면 제가 무슨 말인지 압니다. 자, 가격도 저렴합니다. 언니들은 비쌉니다. 샤인 만다라 5,000원입니다. 아, 언니입니다. 언니는 큼직하게 이렇게 크죠? 예, 묵둥이라서 사이사이에 하엽들이 많이 있습니다. 샤인 만다라 12,000원입니다. 예, 크고요. 예, 물도 이제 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얘들이 성장할 때는 또 물을 빼고요. 물을 뺐다가 다시 성장하고 그렇습니다. 샤인 만다라 12,000원입니다. 네, 언니. 저희 집에 요런 로망도 있었네요. 요런 로망. 예, 분갈이 딱 돼서 깨끗하게 잘 크고 있네요. 오, 요 아이 괜찮습니다. 요 아이도 괜찮네요. 예, 완전 보라보라 이쁘게 물들거든요. 예, 그럴 때 한번 여러분들이 데려가셔서 사랑사랑 주시면, 이건 분갈이 다 돼 있으니까 이쁜 분이 신고 싶으시면 그대로 떠서 흙 틀지 말고요. 그대로 옮기시고, 예, 나는 요대로 키우고 싶다면 요대로 키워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까만 분에다가 키우는 거 싫어하시면 흙을 틀지 말고 그대로 옮기면 그거 몸살 안 하고 그대로 키울 수 있습니다. 큰 집게로 깊이 떠가지고 그대로 옮기시면 됩니다. 네, 좋은 흙에다가 해서 애들 얼굴이 짱짱하게, 예, 딱 자리 잡죠. 그래야 봄에 자리를 딱 잡아서, 예, 잘 성장합니다. 빨리.
네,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예, 되게 고급져요. 예, 서프라이즈는 블루 서프라이즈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그 아이하고 조금 다릅니다. 원종이라서요. 예, 조금 더 고급지고, 예, 지금 좁은 분에 심겨져 있어서 그런데 넓은 분에 가면 색감이나 아이 모양새가 훨씬 더 고급져 보일 텐데, 예, 순서를 기다립니다. 분갈이 <laughs> 순서를. 예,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많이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더 귀하죠. 7,000원입니다. 아이들도 잘 달아요. 예, 아이들도 잘 달아요. 네, 레이디 립이라는 아이예요. 엄청, 예, 이쁜 아이인데요. 빨갛게 되는 아이인데 이 아이를 제가 여름에 안 돌봐서 완전히 반토막 됐다가 다시 해서 얘는 완전 묵둥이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다시 재생이 된 아이라서 훨씬 이 아이가 자생력이 뛰어나겠죠. 그리고 요렇게 보면 그냥 묵둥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안에 보면 목대도 있고요. 얘가 새롭게 올라왔는데, 야, 저도 요렇게 라인을 타고 전체적으로 붉게 물들거든요. 예, 이런 모습을 다시 새롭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로도 묵둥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레이디립 10,000원입니다. 네, 이 카시오 적금은 묵둥이입니다. 예, 환엽스럽고요. 제가 요 단품입니다. 제가 요 아이를 한참 동안 데리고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걸 모아뒀어요. 보니까 요 아이가 있어요. 예, 요 아이는 요 아이보다 조금 작은데 어쨌든 요 아이도 이쁘고요. 요 아이가 좀 더 많이 묵었습니다. 예, 요 카시오 적금 대품 10,000원입니다. 넓은 데 심으면 자태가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중간에 한번 분갈이를 해줬나 봅니다. 그랬더니 예, 느낌이 다르죠. 예, 다시 한번 더 분갈이를 해가지고 넓은 데 반듯한 데 심어주면 12cm에도 꽉 차겠는데요. 카시오 적금. 예, 완전, 예, 환엽 환엽 멋집니다. 예, 레드 티아라입니다. 요 좁은 데서 진짜 날카롭게 먹었습니다. 그죠? 와우, 끝내줍니다. 예, 오, 예, 레드 티아라 날카롭게 묵은 8,000원입니다. 날렵합니다. 날렵해서 이 아이가 어찌나 예쁜지 넓은 데 12cm 분에 심어주면 끝장나겠습니다. 가격은 8,000원, 얼마 없습니다. 이 아이가 제가 계속 묵혀서 나가고 나가고 해서 얼마 없는 아이 레드 티아라 8,000원. 언니 보러 갑시다. 와, 멋지죠? 여러분들, 초보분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지금 계속 꽃대가 나오는데 이렇게 컸을 때 이렇게 하나 딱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
이 15cm 분에 꽉 차있는 레드 티아라 또 구경 한번 하고 갑시다. 간간히 제가 보여드리는데 레드 티아라 22,000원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손톱이 웅장합니다. 예. 와, 얘는 잎 이렇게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딱 끊어줘야 돼요. 예, 벌레들이 오니까. 예, 해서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꽃대 지금 올라올 때 신경 써서 다 잘라 주셔야 되겠습니다. 꽃대를 빨리 다, 예, 윗머리는 꺾어 주시기 바랍니다. 잘 살펴보세요. 묵둥이 피지컬. 네, 묵둥이 피지컬. 노란노란 진짜 이쁩니다. 요거 분에다가 하나 딱 심어 놓으면 참 이쁩니다. 아니면 나란하게 심어 놔도 멋지고요. 피지컬 6,000원입니다. 네, 푸에블라 20,000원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역시 예, 단품입니다. 15cm 분에 넘어가죠. 15cm 분에 넘어갑니다. 어찌나 잘생겼는지 세수를 한번 싹 해주면 샘물을 날 텐데, 예, 이 약이에요, 약. 예, 깨끗하죠? 약이에요. 네, 푸에블라 20,000원입니다. 네, 핑크루비 요거 단품이에요. 갔더니 농장에 요 아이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먹어가지고 또 여러분들 겨울에 가면, 네, 겨울에 가면 또 얼 수도 있고 해서 제가 물을 다 빼고 딸딸 묵은 아이로, 예, 변신시켜 놨습니다. 올 때도 묵기는 묵었는데 아우 눈 매워. 네, 단품입니다. 핑크루비 12,000원입니다. 네, 저희 집에 로치가 있는데 로치가 겨울에 약하거든요. 그런데 막 그냥 막 키웠더니, 예, 막 키웠더니 지가 알아서 얼마나 잘 또롱또롱하게 잘 컸는지, 얘 완전히 너무, 어머, 콧물까지 나네 아침부터. 예, 분갈이 했었던 아이네요. 해가지고 했는데 다시 한 번 더 분갈이를 해주면 더 좋겠습니다. 싹 올라오게. 예, 어우, 로치가 참 요 떨어졌다고 다시 잘 올라오네요. 이야, 이쁩니다. 로치 요 묵둥이 10,000원입니다. 예, 단품입니다. 단품 로치 10,000원입니다. 와우, 요렇게 해서 키우는 건가 봅니다. 별의 눈물 적화. 어우, 야, 잔디밭에 이쁜 꽃들이 피는 것. 이야, 이쁘네. 계속 피고 있네요. 오호, 예, 별의 눈물 적화 8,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도 단품입니다. 몽블랑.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이 있고요. 일반 몽블랑이 있고 또 저기 미인 종류로 몽블랑이 있습니다. 예, 요거는 그냥 환형 몽블랑인데 제가 자연군생 이두를 묵둥이를 분갈이를 다 하겠더니 물이 들기 시작하네요. 아, 얼마나 예쁘게 물드는지 우리가 한번 지켜봅시다. 야, 예, 멋집니다.
아우, 보물을 찾았어요. 보물을. 원종 배션입니다. 완전 묵둥이 왕대품입니다. 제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원종 배션 왕대품 우리 집에 가자. 밑에 화엽도 있고 뭐 정리를 해주면 샘물이 나겠죠. 예, 단품입니다. 25,000원입니다. 멋집니다. 이야, 짱입니다요. 예, <laughs> 멋집니다. 멋져요. 오호. 예, 멘탈 프라임 이 아이도 후발금입니다. 제가 예, 친구들 되는 아이들은 또 시집을 가고 키우고 있는데요. 너무 빡빡해, 너무 빡빡해. 어떻게, 예, 이게 또 15cm 분에 이래도 15cm도 꽉 찰 것 같아요. 더 넓은 데 가야 되겠습니다. 메탈 프라임 금 20,000원입니다. 야, 얘도 지금 차고 넘치네요. 18cm, 20cm 대접분에 가야 되겠네. 그죠? 어우, 끝내줍니다. 예. 이야. 예, 묵둥이 토파즈가 딱 있습니다. 요 까만 거는 저기 화상 입었던 자국이고요. 묵둥이 제가 분갈이 싹 해서 뒀습니다. 예, 예, 영롱하죠. 완전히. 예, 예, 그대로 싹 떠가지고 하면 됩니다. 건강 자리 잘 잡아서 밑에 안에 예, 새파랗죠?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단품입니다. 9,000원입니다. 엘콘 금철화입니다. 엘콘 금철화. 예, 아우, 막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엄청 크고 있습니다. 한동안 또 물이 들더니 물 빠지고 또 예, 커지고 있네요. 엘콘 금철화 12,000원입니다. 대품입니다. 쫙 둘러서 하나로 딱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단품입니다. 네, 메비우스 금, 와, 끝내주네요, 색깔. 제가 저쪽에도 있는데 이게 먼저 왔는 애는 와, 색깔이 진짜 예쁩니다. 요 아이는 단품입니다. 다른 메비우스 금 군생은 따로 있는데요. 오, 야, 돌다 보니까 그러네요. 야, 오늘은 꽃대 꺾었는데 오늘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어우, 뭐 난리도 아니네요. 제가 지금 금요일 갔다가 토요일 밤에 와서 예, 오늘 얼굴을 제대로 보니까 아이들이 그 며칠 사이에 이렇게 완전히 꽃대를 난리를 내놨네요. 메비우스가 어우, 진짜 너무 이쁘다. 네, 울긋불긋 예, 맥나이지 예, 자연군생인가 봅니다. 완전 예, 30,000원입니다. 아이고야, 잘생겼어요. 맥나이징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예. 아, 나 콧물이 계속 나네. 안 되겠다. 예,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콧물이 왜 이렇게 나냐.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 실방에서 뵙겠습니다. 단품이 많이들 많이 하시고요. 예, 하시고 저는 또 밤에 재밌는 이야기로 또 이쁜 아이들로 가득가득 모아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예, 명절 후기를 같이 나누도록 합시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녁에 만나요. 뿅.